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손목터널 증후군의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은 초기에 발견해서 적절하게 치료하면 손 기능을 계속 보존할 수 있지만 방치하면 영구적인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개인에 맞는 치료 방법 선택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초기 증상을 무시하지 말고 의사의 상담을 꼭 받아야 됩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의 초기 증상은 손과 손가락의 저림이나 통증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증상은 단순한 피로로 오해할 수도 있지만 지속되거나 악화된다면 반드시 의사의 상담을 받아야 됩니다. 증상을 방치하면 정중신경의 손상이 진행되어서 손의 감각 저하와 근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증상이 심해지거나 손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비수술적 방법으로도 어느 정도 증상 개선이 가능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회복이 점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정확한 진단은 여러 검사 결과와 임상소견을 종합해야 됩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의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검사와 임상소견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됩니다. 의사는 환자의 병력을 청취하고 신체 검사를 시행하며 필요에 따라서 근전도 검사, 전기 검사를 시행합니다. 팔렌 검사나 틴넬 검사 등의 이런 직접 의사가 진찰하는 진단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런 검사만으로 정확한 진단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증상이 있는 환자에서도 여러 가지 진찰 결과나 근전도 검사가 다 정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사는 이런 검사 결과와 함께 환자의 증상, 생활습관, 직업 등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진단을 내려야 됩니다. 정확한 진단은 적절한 치료계획 수립의 기초가 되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 비수술적 치료로도 상당수 환자의 증상을 어느 정도는 개선할 수 있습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의 초기 단계에서는 비수술적 치료만으로도 상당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손목에 무리가 가는 동작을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손목 보호대를 착용해서 손목의 과도, 과도한 움직임을 제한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리치료나 운동요법을 통해서 손목 주변 근육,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이는 것도 도움이 되죠.
약물 치료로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소염진통제를 복용하거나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이런 보존적 치료는 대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시행할 수 있는데 많은 환자들이 이 정도 단계에서 증상이 호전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증상이 좋아졌다가 또 나빠지기도 하고 치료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빠지는 경우에는 수술 치료를 고려해야 됩니다. 네 번째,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최소절개 방식으로 빠른 회복이 가능합니다. 비수술 치료에 반응하지 않거나 처음부터 증상이 심한 경우, 또 근전도 검사에서 중등도 이상의 혹은 아주 심한 단계의 신경 손상이 확인된 경우에는 즉시 수술을 고려해야 됩니다. 최소절개 방식의 수술 기법을 쓴다면 빠른 회복과 적은 합병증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통 방식은 손바닥을 절개하는 건데요. 손바닥을 절개를 하지 않고 손목 부위만 작은 절개를 하고 안쪽을 들여다보면서 터널식으로 수술을 하는 겁니다. 이 방법은 전통 방법에 비해서 통증이 적고 수술 후의 통증이 매우 적고 대부분의 환자가 다음날 퇴원할 수 있습니다. 또 흉터가 거의 나중에는 남지 않아서 미용적으로도 유리합니다. 전통적인 방법, 손바닥을 째는 방법은 나중에 흉터가 남고 통증이 오래가는 수가 있거든요. 어, 제가 쓰는 방법은 한 이, 삼 주 후면 일상생활로 거의 복귀할 수 있고 대부분의 환자에서 증상이 크게 개선됩니다. 그러나 수술 방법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수술 시기가 늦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중기에서, 중기에서 이미 영구적인 손상이 올 가능성이 있고요. 말기로 가면 그 비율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래서 손목 터널 증후군은 안전하게 치료하려면 최대한 수술 시기를 앞당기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일상생활에서의 관리와 예방도 중요하지만 과도한 기대는 금물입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의 예방과 관리에 대해서 정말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그 이런 예방법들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입니다. 제 답은요, 어느 정도 효과는 있지만 너무 과도한 기대는 하지 마셔라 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컴퓨터 작업 많이 하시죠? 컴퓨터 작업 시에 손목을 이렇게 꺾거나 뭐 이렇게 꺾는 거 하지 마시고, 어, 되도록이면은 평, 아, 수평으로 이렇게 해서 유지하시고 이런 식으로 타이핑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들고서 하시면 또 괜찮은데 이렇게 거꾸로 꺾, 이렇게 기대면서 꺾는 분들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손목 보호대를 웬만하면 하시는 것이 좋고요. 결론은 손목에 무리가 가는 반복적인 동작은 피하고 필요하다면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방법만으로도 질환의 발생을 완전히 막을 수 있다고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약간 도움이 된다, 이 정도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의 원인은 잘 알려져 있지 않고 알려진 원인들도 복잡하며 개인의 체질이나 기저질환 등 다양한 요인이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방수칙을 지키되 증상이 나타나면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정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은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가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초기 증상을 무시하지 말고 전문의 상담을 받아서 적절한 진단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비수술적 치료나 수술적 치료를 선택하고요. 그냥 먼저 치료를 선택하면 안 됩니다. 상태에 따라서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 손목을 절개하는 방법이 있고 손바닥을 절개하는 방법이 있는데, 손바닥을 절개하는 방법이 전통적인 방법이고 손목을 절개하는 방법이 좀 개선된 방법입니다. 그러나 장단점이 있습니다. 손목을 절개하는 방법은 수술이 좀 어려워요. 전통적인 손바닥 절개법 지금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방법은 비교적 수술 기술이 좀 쉬운 편이고 배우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수술할 때도 좀 편하고요. 그래서 어떤 수술을 선택할지는 여러분들의 그 <clears throat> 생활 패턴, 그리고 쉴 수 있는 기간, 그리고 나이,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손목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손목터널 증후군은 중기 이상만 넘어가도 신경마비가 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의 신경마비를 방지하려면 되도록 적절한 시기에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적절한 시기가 언제 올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가급적 여러분들이 조금 서둘러서 수술을 받는 것이 손의 신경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손의 신경마비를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손의 신경마비는 감각신경마비입니다. 근데 이 감각신경이 마비되는 것은 본인이 모를 수가 있어요. 감각신경도 신경의 기능입니다. 근데 감각신경 중에는 통증도 있잖아요.
감각신경이 떨어지면 통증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통증이 줄어들면 증상이 좋아졌다고 판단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감각신경이 떨어지면 통증도 줄어들기 때문에 나았다고 생각하고 치료를 중단하거나 수술을 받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을 하실 때 아무런 불편이 없다면 사실은 관계없는데, 물건을 자꾸 떨어뜨린다거나 손이 서툴러져서 늘 하던 동작을 자유롭게 또는 저절로 이렇게 잘 되지 않는다고 하면 손목 터널 증후군이 심하, 심해진 것은 아닌지 한번 의심해 보시고 병원에 가서 진찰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털보 의사였습니다.